1173평, 지금 불꽃놀이 보이죠? 여기하고 저기 빨간색 지붕의 집까지 1173평의 계획관리지역의 농터를 보유한 귀농귀촌하기 너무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 1억대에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나온 매물. 주택의 전면은 주차하기 편하게 앞 마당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최근에 지붕 수리를 하셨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지붕이 이쁘게 수리가 돼 있죠. 자, 외관의 보기와 다르게 방이 3칸이나 됩니다. 건축의 연면적이 24평의 벽돌로 잘 지어진 벽돌 구조의 남동향의 주택이에요. 아까 드론 영상으로 보셨듯이 여기에 농터들이 전부 다입니다. 자, 여기 아까 농터들. 자, 이 앞에 보이는 집 앞쪽으로 농터가 전부 다예요. 그리고 측면적으로 어디 하나 면적 빠짐없이 화면에 보이는 농터가 전부 다입니다. 어마어마한 경작 면적. 여기 광역 상수도가 들어오고 기름 보일러와 화목 아궁이가 있습니다. 아궁이 찜질방도 있는 그런 넓은 농터를 가진 주택의 면적도 24평으로 방 3칸 화장실 하나로 큽니다. 자, 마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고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 마을에 귀농귀촌 하실 분들께 적합한 매물이에요. 자, 이곳은 충북 단양군 적성면이란 곳입니다. 북단양 IC가 차량으로 15분, 단양 시내가 한 20분 정도, 단양 KTX 17분 정도 걸립니다. 면사무소는 1분이에요. 1분. 자, 주택은 전체적으로 이제 구옥이기 때문에 좀 수리를 하셔야 되고, 전체적으로 구조 위주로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붕은 그래도 수리가 돼 있죠. 자, 여기서 화목을 떼서 아궁이로 찜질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이 있어요. 자, 구옥치고는 수리가 그래도 잘 된 편인데 저희가 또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내외부에 관리해야 되고 오셔서 좀 정비 볼 부분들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허름한 그런 주택은 아닙니다. 내부는 뭐 특별하게 인테리어 없이 들어오셔도 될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배하고 장판, 뭐 문짝 전부 다 수리는 돼 있습니다. 주방도.
자, 분리형 주방이고 분리형 주방 옆쪽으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 1억대에 1000평이 넘는 1173평의 면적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그런 매물이에요. 주택도 어느 정도 내부 수리가 완비돼서 바로 입주가 가능한 그런 주택입니다. 자, 방도 깔끔하죠? 그래도 방들이 큼직큼직하게 돼 있어요. 옛날 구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양해를 하시고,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